분사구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를 이용해서 부사구로 바꾼 표현을 말하고요. 만드는 방법은 먼저 접속사를 생략하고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을 경우에 주어도 생략을 합니다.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이렇게 현재 분사로 시작하는 구로 어, 표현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내가 역에 도착했을 때 어, 제인을 만났다라는 그런 문장이고 arriving at the station, I met Jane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먼저 시간부터 보겠습니다. 시간에 쓰이는 접속사로는 when이나 while, after, before 등이 있고요. 해석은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When I took a trip to Paris, I visited a museum. 내가 파리를 여행했을 때 박물관을 방문했다는 문장이고요. 부사절이기 때문에 분사구문이 가능합니다. 먼저 when을 없애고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도 없애고요. took의 원형이 take니까 take에 ing를 붙여서 taking a trip to Paris, I visit a museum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인데요. because나 since, as의 접속사가 사용이 되겠습니다. Because he fell sick, 그가 아팠기 때문에 학교에 갈 수 없었다라는 문장이고요. 접속사와 주어를 없애고 felt의 원형이 feel이기 때문에 feeling sick, he couldn't go to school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조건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if가 뭐뭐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는 뜻이죠. If you study hard, you will get a good grade. 너가 만약 열심히 공부한다면 좋은 점수를 받을 거야 라는 표현이고 if와 you를 없앤 다음에 study에 ing를 붙여서 studying hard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동시동작인데요. 동작이 같이 일어나는 걸 말하죠. 자, 이 문장은 어, 분사 구문을 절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Listening to music, she drank some coffee. 음악을 들으면서 그녀는 커피를 마셨다라는 표현이고 뭐뭐 하면서니까 while이라는 접속사를 사용해서 while she listened to music, she drank some coffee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니지만 양보의 표현도 있는데요. 양보는 비록 뭐뭐이지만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Admitting what you said, I still can't believe him. 내가 말하는 것을 인정할지라도, 뭐뭐 할지라도 라는 표현이니까 though 또는 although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내가 말하는 거를 인정할지라도 여전히 그를 믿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